안녕하세요. 엘에이치 김수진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도어락의 사용법과 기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번호키 설정법입니다. 커버 상부의 버튼을 눌러 외부 커버를 빼줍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줍니다. 원하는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 별표를 누르면 비밀번호 설정이 가능합니다. 카드키 설정법입니다. 커버 상부의 버튼을 눌러 외부 커버를 빼줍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줍니다. 발급받은 카드를 연속해서 등록해줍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면 카드키 설정이 완료됩니다. 도어락 패널을 터치합니다. 패널의 두 자리 숫자를 클릭합니다. 미리 설정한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별 버튼을 클릭합니다. 도어락 내부 커버를 열어줍니다. 삽입되어 있는 여덟 개의 에이에이 배터리를 모두 제거한 후 교체해줍니다. 동일 제품의 배터리로 모두 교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심 버튼 클릭 시 카드키나 비밀번호를 눌러도 도어락이 열리지 않습니다. 안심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하고 손잡이를 밀면 자동으로 해제됩니다. 구 볼트 사각 배터리를 도어락의 돌출 부위에 접지합니다. 구 볼트 사각 배터리는 주변 편의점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접지한 상태에서 도어락의 알람이 울리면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문을 열어줍니다. 한번 사용한 배터리는 재사용할 경우 방전 등으로 인해 도어락이 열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 회 이상 실패 시 도어락이 잠기면 삼 분을 기다리신 후에 비밀번호를 재입력하는 방법과 리셋 구멍에 바늘 같은 것을 삽입하여 리셋 후 즉시 비밀번호를 재입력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외부 충격 등으로 도어락이 작동하지 않을 때 사용하시는 방법입니다. 도어락 내부 커버를 열어준 후 등록 버튼을 삼 초간 눌러줍니다. 사, 오, 육, 공, 팔, 오, 이, 오, 팔, 공 별표를 눌러준 후 새 비밀번호를 입력해줍니다. 오늘은 디지털 도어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